크립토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경제 위기와 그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과 기업들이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특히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가 경고한 암호화폐 산업의 해외 이탈 가능성, 한국의 자본 도피와 암호화폐 산업의 해외 이탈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한국 경제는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죠. 원화 가치가 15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1달러당 1,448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업비트에서는 USDT가 공식 환율보다 3% 높은 프리미엄으로 거래되고 있고, 이는 1998년 IMF 위기를 연상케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공식 환율은 1,400원대인데 코인원에서는 1,500원을 넘어서 USDT가 거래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주기영 크립토퀀트 대표는 트위터를 통해 이 상황은 아시아 금융위기 이전의 조짐과 같다며 고액 자산가들이 USDT를 대거 매입해서 자본을 해외로 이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기영 대표는 또 현재의 경제적 불안정성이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한국 전체 금융 시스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했죠. 한국의 정치적 혼란 또한 경제 위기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과 계엄령 선포 이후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했으며 코스피 지수는 연초 대비 8.76% 하락한 상태고요. 화폐 시장에서는 규제와 과세에 대한 논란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당초 2022년 1월 도입 예정이었던 가상자산 과세는 관련 인프라가 미비하다는 이유로 시행 시기가 1년 미뤄졌고, 이후 가상자산 시장 여건과 투자자 보호제도 정비 등을 이유로 또다시 2년 연기되는데요. 결과적으로 가상자산 과세 적용 시기가 2025년 1월 1일로 밀렸다가 이번에 다시 2027년으로 밀렸죠. 여전히 이제 이에 대해서 투자자들의 신뢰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김남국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거액의 암호화폐를 은닉한 혐의로 법적 고발을 당하면서 암호화폐 거버넌스에 대한 한국의 경직적 접근 방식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썼는데요. 문장에서 언급된 암호화폐 거버넌스에 대한 한국의 경직적 접근 방식은 암호화폐를 다루는 정부의 규제와 정책이 엄격하거나 비효율적이며 유연성이 부족하다는 점을 의미하죠. 이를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은 암호화폐 규제의 과도한 경직성.
김남국 전 위원의 사건은 한국 정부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투명성과 신뢰성을 보장하기 위해 더욱 강경한 규제 정책을 채택하게 할 가능성을 높였는데요. 이러한 규제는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을 저해하거나 투자자들이 시장을 떠나게 만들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높은 세율이나 신고 의무 강화와 같은 과도한 규제는 암호화폐 활용도를 줄이고 시장 참여를 위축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 있거든요. 또 두 번째는 정치적 논란과 규제 정책의 혼란인데요. 김 전 위원 사건과 같은 부정적인 사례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손상시키며 이를 규제하는 정책이 정치적 목적에 따라 변경될 가능성을 높이고 있어요. 이게 시장 참여자들에게 일관된 정책 환경을 제공하지 못하고 정책의 예측 가능성을 약화시킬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투명성과 책임성 부족인데요. 김 전 위원이 거액의 암호화폐를 은닉한 혐의는 규제의 허점을 드러내죠. 이는 이제 공직자와 기업들이 법적 또는 윤리적 책임을 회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고 암호화폐 시장이 범죄나 부정행위와 연관된다는 인식을 강화할 수 있는 위험이 있어요. 결론적으로 김 전 위원의 사건은 한국 정부가 암호화폐에 대해 지나치게 보수적이고 경직적인 접근 방식을 채택하도록 만들었으며 이는 시장의 신뢰성을 높이기보다는 산업의 발전을 저해하고 투자 환경을 더욱 불안정하게 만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형 대표는 한국 정부의 규제 강화와 경제 안정화 실패가 자본 도피를 가속화시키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주기영 대표는 정부는 자본을 억지로 붙잡으려 하기보다 더 많은 인센티브와 유연한 규제를 통해 투자를 장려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한국에서는 쉽지 않은데요. 이러한 자본 유출은 한국 경제의 장기적 안정성과 글로벌 경제에서의 위상에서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죠. 특히 암호화폐 기업들이 규제가 적은 해외로 이전할 가능성이 커지겠죠. 한국은 암호화폐 혁신의 중심에서 점차 멀어질 위험에 처해 있는 거고요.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점차 둔화되고 있고 한국은행은 2040년대에는 성장률이 1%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외환 스왑 라인을 확대하고 외환 관리에 유연성을 부여하는 등 조치를 취하고 있지만 투자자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하는 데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경제 구조를 혁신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정책을 채택하지 않는다면 또다시 금융위기를 맞을 수 있다고 경고하는데요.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규제와 과세 정책의 조정이 필요하며 글로벌 경제 변화에 발맞춘 정책 전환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제 한국 경제의 위기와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봤는데요. 원화 가치 하락, 자본 도피, 그리고 암호화폐 규제가 얽힌 복잡한 문제 속에서 한국은 새로운 도약의 기로에 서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은 한국의 경제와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변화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크립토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